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쇼미더머니 십일에 지원하게 된 불같은 남자 에이치 투 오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사랑은 열린문 준비해봤는데요. 기타 연주와 함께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아아아! 아, 응응응응. 준비하던 대로만 해.
그럼 정신 나간
소리 하나 해도 될까요?
네? 얼마든지요.
항상 닫혀진 문 안에서 살던 제가 그댈 갑자기 만나게 됐죠.
저도 같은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요, 항상 저의 자리를 찾아 헤맸었죠. 즐거운 파티에 갈 때나 작은 모임에서.
하지만
하지마
그대 만나
처음 느껴보는 설레는 기분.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우리 함께. 사랑은 열린 문. 둘이서 함께 먹어볼까요 샌드위치.
그만하려고 했는데
나하고 비슷한 사람은 처음이야. 약속!
찌찌뽕!
생각하는 게 같다는 것 한마디로 운명이야. 우리는 천천생연분. 잘 가라
잘 가라
날 아픔들 이제 보지 같이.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정신 나간 소리 해도 될까요? 저랑 결혼해줄래요?
더 정신 나간 소리 해도 될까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불같은 남자 에이치 투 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